네, 여러분 도착했습니다. 이곳은 바이크스토리, 네, 저희 협력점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이곳에 방문한 이유는 머플러 교체랑 그리고 슬라이더 가드류 좀 장착하려고 방문했습니다. 더 바이크가 멋있어지고 더 튼튼해질 것 같은데요. 한번 영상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설명은 다음에 시승기 때 다시 한번 남겨드리겠습니다. 잘 좀 부탁드립니다. 야, 지금 몇 시야 지금. <laughs> 태영아, 드디어 머플러 한다.
<laughs> 요, 맨.
야, 씨. 지금 뛰고 있어. 저 보이지? 저 보이지? 뛰고 있는 거. 어? 저 뛰고 있어. 아, 또 왔네, 디비님.
안녕.
안녕하세요.
뒤에 이거 좋아요.
아, 이거 안 돼요.
다른 게 아니라 갖고 왔으면 넣을 데가 없었어.
아, 안 돼요?
아, 그래요? <laughs> 먼 길 오셨습니다, 형님.
아,
아, 참.
멀기는 뭐 아까 창동 가다가 죽을 뻔했어, 더워.
더워서 나도 거기서 잠깐 여기 오는데 더워갖고 죽을 뻔했어요, 형님.
나 스쿠터 한 대 진짜 저 팔 뻔했어.
<laughs> 자, 방송용어, 방송용어, 방송용어.
붙여서 이뻐해줄 뻔했지.
<laughs> 이뻐해 줄 뻔했지.
동차선 추월에 막 앞에서 껴서 막 깐죽거리고 해서.
내가 더워서 에어컨 틀어놨어요. 들어가세요. <laughs>
내가 볼 때는
어째 남자들이 이렇게 구멍을 못 맞춰?
아, 오늘 안 한 지 좀 오래됐습니다. 내가 볼 때 이거 풀어서 따로따로 하나하나.
아니, 그냥 구멍, 그냥. 구멍 못 맞춰서. 요것도 한 거고.
자, 다 됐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마음에 드네요. 야, 지금 가드도 잘 다 장착이 됐고, 앞에 또 밑에까지 다 가드가 장착이 됐고, fork arm slide, 그리고 swing arm slide, 그리고 테르미뇨, 머플러까지 작업이 다 완료됐습니다. 자, 사장님 또 뵙겠습니다.
아, 예.
고맙습니다. 네, 네, 브레이크 오일 교체하러 올게요.
네네.
네, 고맙습니다.
편집은 언제 하냐? 찍기만 하고.
네, 작업이 다 끝나서 이제 저희는 월미도로 테스트 주행 갑니다. 정말 소리가 많이 이뻐졌어요. 구변까지 사장님께서 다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구변까지 다 했습니다. 예, 아, 소리가 너무 이뻐요. 한번 달려보고 테스트 주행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let's go. 여의도로 가나? 어디 간다 했지? 월미도? 아, 월미도 선착장으로 갑니다. 여러분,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 어?
그럼 얘랑 잔 다음에 나온 다음에 얘랑 만나면 되잖아.
그래도 되고
굳이 거기까지 갈 필요가 없지.
내가 일로 오면 되니까. 예, 우울해하지 말고 많이 드세요.
편하게 만드니.
원샷이에요, 원샷. 맛있죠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모두 안녕!